단백질이 부족할 때 몸이 보내는 신호 한번 알아볼까요? 첫째, 근육량 감소와 힘 빠짐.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점점 줄어들고 몸에 힘이 없고 기운이 빠지고 근육 성장이 더뎌져요. 둘째, 머리카락 빠짐과 손톱, 피부 변화. 단백질은 머리카락, 피부, 손톱을 만드는 재료인데 부족하면 몸 안에 영양 공급이 제대로 안 돼서 머리카락이 힘없이 빠질 수 있어요. 이는 몸이 생존에 중요한 장기를 우선 보호하고 다른 조직엔 자원을 덜 쓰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 잦은 감기와 상처 회복 지연. 단백질이 부족하면 면역 기능이 떨어지고 감기나 작은 상처도 잘 아물지 않고 회복이 느려져요. 항체와 면역세포, 조직 회복에 필요한 단백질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네 번째, 몸의 부종. 단백질이 부족하면 혈액 속 삼투압이 낮아져 수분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가 발이나 얼굴이 붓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다섯 번째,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 단백질 공급이 부족하게 되면 뇌와 몸의 기능이 떨어져 피곤하고 무기력하거나 집중이 안 되는 상태가 지속돼요. 우리 몸에 부족한 단백질을 보충하려면 육류, 생선, 달걀, 두부, 콩, 유제품 등을 골고루 먹는 것이 중요해요. 보통 성인은 체중 1kg당 0.8에서 1.2g 정도의 단백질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 60kg이라면 하루 50에서 70g이 적당한데 운동을 하거나 회복 중이라면 더 필요할 수 있어요. 단백질 부족으로 몸에서 보내는 다양한 경고 놓치지 말고 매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건강을 지키도록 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